아파트 층간소음 때문에 일어난 갈등을 중재하고 해결하는 법은 무엇입니까? 형벌 진행, 검찰 출입국 관리, 교정, 인권 옹호 등의 일을 하는 행정부의 부처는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의 법원 중 최고법원이자 삼심 재판을 담당하고 최종적인 판결을 내리는 법원은 어디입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제정된 국경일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적에 관련한 법이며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에 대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고구려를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법원에서 재판의 모든 과정을 진행하고 최종 판결을 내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 번 돈 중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일운동 때 태극기를 나눠주며 시위를 지휘하다가 일본군에 체포되어 십팔 세의 어린 나이에 감옥에서 목숨을 잃은 여성 독립운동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태극기의 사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남의 돈이나 물건을 빌리는 것을 증명하는 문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국시대 중 화랑제도를 정비하였고 한국 최초의 통일을 이룬 나라로 경주에 있는 문화재로는 불국사, 석굴암, 다보탑 등을 가지고 있던 나라는 어디입니까? 수도를 개성에서 한양, 지금의 서울로 옮기고 조선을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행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를 지향하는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나라 동쪽 끝에 있는 바위섬으로 울릉도 옆에 있으며 옛날에는 우산국으로도 불리던 이곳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에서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치러야 하는 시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 남북한을 통틀어 가장 높은 산은 백두산입니다. 그럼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은 어디입니까?